안녕하세요. 알스TV의 알스입니다. 오늘 제가 개봉해볼 스태츄는 사이드쇼에서 제작된 그린랜턴입니다. 그린랜턴은 DC의 대표적인 히어로 중 하나인데요. 국내에서는 영화로도 많이 알려져 있죠. 그린랜턴을 연기했던 Ryan Reynolds가 자신의 흑역사라고 평가까지 했던, 정말 망해도 이렇게 망할 수가 있을까 하는 영화 중 하나였는데요. 이번 사이드쇼에서 나온 그린랜턴 같은 경우에는 3대 그린랜턴이라고 불려져 있는 존 스튜어트입니다. Ryan Reynolds가 연기를 했었던 그 그린랜턴 같은 경우에는 할 조던이라는 2대 그린랜턴인데요. 그린랜턴 중에서는 2대 할 조던이 가장 유명하긴 하죠. 과연 사이드쇼에서 해석한 존 스튜어트 그린랜턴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일지 빠르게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린랜턴의 아트 박스입니다. 이번 아트 박스 같은 경우에도 사이드쇼의 추세대로 그린랜턴의 스태츄 모양을 그대로 본따서 만들어줬는데요. 흑인 그린랜턴의 모습을 보니까 약간 이질감이 느껴지긴 하는데 본 모습은 어떨지 상당히 궁금하네요. 그린랜턴의 구성품입니다. 상당히 심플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일단 첫 번째로 베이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린랜턴의 베이스입니다. 그린랜턴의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베이스가 상당히 가볍습니다. 가볍지만 다행히 바닥에 닿는 면적은 넓은 편이어가지고 그래도 안정적으로 DP는 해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그린랜턴의 본체! 표현력이 상당히 좋아 보이죠? 근육 표현부터 포징까지 상당히 깔끔하게 잘 나온 듯한 느낌이 듭니다. 이 그린랜턴 같은 경우에는 이 부위를 여기다가 조심스럽게 껴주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베이스랑 이 본체 끼기가 진짜 힘들어요. 이런 식으로 잘 들어맞지도 않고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베이스 파츠. 이 베이스 파츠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이시는 이 구멍에다가 살짝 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도 베이스 파츠. 이 베이스 파츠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이시는 총구 앞에다가 껴주시면 됩니다. 반지로 형상화 해가지고 건을 만든 모습이죠. 생각보다 강력해 보이진 않아요. 이번 그린랜턴은 익스로 구매하실 경우에는 헤드가 한 개 더 들어있는데요. 일단 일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린랜턴의 일반 헤드입니다. 일반 헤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오묘한 표정을 짓고 있는데요.
뭔가 좀 마려운 듯한 그런 <laughs> 표정이죠? 헤드만 봤을 때는 별로란 느낌이 들었었는데 이렇게 본체에 붙이고 나니까 생각보다 포스 넘치는 그런 헤드죠. 익스 헤드 같은 경우에는 포효를 하고 있는 그린랜턴의 모습인데요. 일반도 그렇고 익스도 그렇고 기본적으로 도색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일반 헤드와 익스 헤드의 차이점인데요. 포효를 하고 있고 안 하고의 차이인데 둘 다 도색은 굉장히 깔끔하죠? 개인적으로는 이 포징과는 익스 헤드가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하지만 굳이 이 익스 헤드 때문에 익스를 구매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들고요. 일반을 구매하셔도 충분히 이 그린랜턴의 매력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익스로 구매를 했기 때문에 익스 헤드로 DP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쇼에서 제작된 그린랜턴을 완성했습니다. 첫 번째로 베이스부터 보시면요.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굉장히 가볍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거는 좀 묵직한 그런 베이스를 예상했었는데 속이 약간 빈 듯한 그런 가벼움이 느껴지고요. 하지만 이 베이스의 면적이 넓기 때문에 이렇게 역동적인 포즈를 DP에 두기에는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흔들림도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니고요. 하지만 문제가 뭐냐? 바로 이 도색인데요. 지금 이 돌 표현이 일단 지구에 있는 돌을 표현한 것 같진 않아요. 뭔가 외계 행성에 지구와는 다른 별에 있는 그런 돌을 표현을 한 듯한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이 그린랜턴이 이제 반지로 소환한 이 무기 같은 경우에도 원래 반지에서 나온 그린랜턴이 이런 느낌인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뭔가 색이 입체감이 좀 덜 느껴진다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뭔가 단조로운 그런 느낌이 많이 듭니다. 베이스만 봤을 때는 상당히 아쉬운 모습들이 많이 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그린랜턴을 봤을 때는요. 이 그린랜턴의 조형 자체는 상당히 멋있습니다. 근육 표현도 굉장히 선명하고 이 조형에 대한 입체감도 상당히 좋거든요. 이 슈트를 표현한 조형도 생각보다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 장화에 대한 표현력도 상당히 좋고요. 일단 이 그린랜턴의 포징이 굉장히 역동적이고 파워풀한 느낌이 많이 듭니다. 반지에서 무기를 소환해가지고 그 무기를 사용하는 그런 그린랜턴을 표현했는데요. 아까 베이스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 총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단조로워 보여요. 좀 더 색에 대한 입체감이 더 좋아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굉장히 강력한 무기를 쓰는 그린랜턴의 모습인데 무기가 너무 강력해 보이지가 않아요.
뭔가 장난감을 쓴다는 그런 느낌? 그냥 이렇게 무기를 만들어 가지고 발사를 하는 모습보다는 예전에 만들어졌던 이 팔에서 불꽃이 나가는 그런 포징이 좀 더 어울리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슈트는 무광으로 표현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이 녹색 부분은 유광으로 표현을 해줬는데 유광과 무광의 표현이 상당히 조화롭게 잘 되어 있네요. 약간 기대 이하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제가 생각했던 그린랜턴의 모습은 굉장히 역동적이고 강력한 모습의 그린랜턴이었는데 이게 프로토타입에서 보다가 실제로 받아본 그린랜턴의 모습은 표정과 포징은 굉장히 강력하나 그에 따르는 무기에 대한 표현력이 많이 떨어지는 느낌입니다. 이번 그린랜턴 같은 경우에는 라인 채우기용 그린랜턴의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이 그린랜턴을 단독 DP하기에도 상당히 부족해 보이고요. 막상 또 라인을 탄다고 해도 우리가 알고 있던 그 그린랜턴의 모습이 또 아니다 보니까 또 이질감이 느껴지기도 할 것 같고 약간 계륵 같은 그런 그린랜턴의 모습입니다. 예전에 나왔던 할 조던을 표현한 그린랜턴과 이번에 신작 그린랜턴을 비교해 보았는데요. 확실히 왼쪽에 있는 할 조던으로 표현한 그린랜턴이 우리에게는 좀 더 익숙하게 다가오죠? 이 두 개를 보시면은 같은 프리미엄 포맷인데도 불구하고 살짝 할 조던의 그린랜턴이 좀 더 커 보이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이번 신작 그린랜턴이 살짝 작게 나왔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도 이렇게 같이 두니까 상당히 멋있죠? 익숙함은 할 조던 그린랜턴이 더 익숙한데 좀 더 역동적이고 포징에서 더 앞서는 거는 존 스튜어트의 그린랜턴이 좀 더 멋있는 것 같네요. 사이드쇼에서 제작된 그린랜턴에 대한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그린랜턴에 대한 포징은 상당히 멋졌는데 인지도가 부족해서 그런지 그렇게 확 와닿는 그런 조형은 아니었던 것 같고요. 무기 표현이나 베이스 표현이 많이 좀 아쉬워가지고 이번 그린랜턴에 대한 이미지가 좀 더 많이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 만일 존 스튜어트의 팬이라고 하면은 구입할 만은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스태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 이쁘고 멋있고 알찬 스태츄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